네 안녕하세요 김교수입니다 자 덕성이 어 급등이 이제 나오다가 좀 쉬어가는 흐름이 또 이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그새 반등이 나옵니다 저는 여기서 참 재밌는게 어, 덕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마가 두개나 엮여있기 때문에 어 이게 과연 초전조체 테마일까? 아니면은 한동은 정치 테마일까? 그러니까 정치 테마로 인해서 이렇게, 어, 급등이 나올까라는 고민이 이제 들게 만드는 상승이죠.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후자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한동은 정치인맥주로서의 급등이 나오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아마 덕성이 앞으로는 좀 대장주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 분명 총선에 뭐 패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겠지만 오히려 어좀 이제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뭔가를 해냈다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어 이제 다시 이제 판짜기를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또 윤석열 대통령과의 또 각세우기를 보여주면서. 또 뭔가 이제 긍정적인 또 희망의 회로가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급등이 연결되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중요한 발언들이라든지 어떤 내용 때문에 오르는 건지 제가 일단은 좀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뒤에서 어이 종목이 언제 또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일정에 따른 또 매매 타이밍 잡는 방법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용을 잠시 보면은. 자, 그래요. 지금 덕성 덕성우 모두 급등, 특히 덕성 8% 급등했다. 뭐 내용 나오는데 항상 이제 우선주랑 덕성이랑 같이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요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뭐 기업적인 측면에서 잘 나가서 올라갈 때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선주랑 같이 움직일 때는 테마 흐름 때문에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급등락 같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자, 보시다시피 어, 윤석열 대통령의 초청도 있었고, 그에 따른 내용들이 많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 비대위원들과의 만찬만 했을 뿐, 윤석열 대통령과의, 어, 이런 초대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보여주기일 수도 있고, 안 보여주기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어, 지금 이제 여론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어, 조금 이제, 거리를 두는 게 아닌가라고 보여지고 또 이를 통해서 어 정치적인 행보가 오히려 더 유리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게 이제 어 정치계 에 오래 계셨던 이 김종인 김종인 분과 어 김종인의 어 그런 발언이 있었는데 윤과 멀어지는 게 좋다 왜냐 하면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이와 관련해서는 뭐 정치적인 얘기들은. 어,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은 요거는 아마 적절한 시기 내에 아마 어떤 내용들이 또 나올 겁니다. 이런 어, 내용들은 사실 뭐 제가 정치를 뭔가를 어, 응원하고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요 종목으로 수익 낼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라서 어, 정치적 얘기는 좀 대, 최대한 어, 좀. 자제를 하는 편이고, 어찌됐거나, 어, 윤석열 대통령과의 뭔가 이렇게 거리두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반응을 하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어, 나중에는, 어, 조금 이제 거리를 완전히 두면서, 어, 적, 적관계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식으로 느낌을 두게 되면은 아마 주가가 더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마 그런 발표가 나올 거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은 뭐 내용 나오는 거 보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워낙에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나는 그냥 덕성으로 수익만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저한테 이렇게, 덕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아, 제가 톡방에서, 아, 덕성으로 수익 보시기 위해서 연락 주셨구나. 그러면 제가 과감 없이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아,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된다. 요런 내용 나오면은 올라간다. 딱 말씀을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급등에 대한 시나리오라든지 아니면 실시간 매매 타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그대로 우리는 이렇게 한동훈, 김종인 또뭐 이재명 이용해서 우리는 수익 크게 크게 만들자고요. 어찌됐거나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이 크게 나는 걸 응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정치적 내용들은 사실 저도 어떻게 진행될지 몰라요. 하지만 이런 시점에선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걸 통해서 참 많은 수익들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좀어 수익이 크게 날 만한 재료들 먼저 말씀을 드리고, 리포트 나온 내용들 토대로 어 급등 시나리오와 종목해어 도움 드릴 테니까, 덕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어100% 무료입니다. 어더 이상 뭐, 다른 내용들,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말씀 안 드리고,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리고 급등 나오는 재료 그리고 기사 내용들 나오기 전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내용들 확실하게 받아보시고 최고가에서 어또 수익 크게 크게 한번 저랑 함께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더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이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달에서 3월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게 기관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번째 아 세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짠짠 짠. 짠, 짠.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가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 상승 이후에 매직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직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번더쫙 올라가고, 매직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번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번 털고 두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 왔다 라는 거야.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 라는 거자 그래서 요 종목 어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돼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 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이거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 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시고 이렇게 보내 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 주셔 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 주셔가지고 꼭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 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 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게 이제 1월 달 수익률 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버스타 로봇 관련 주들, AI 관련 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 드시고요. 그리고 2월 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SPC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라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는 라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 은 우리 어김 까치는 뭘 먹고 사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 만 눌러주시면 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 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제 번호로 단타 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수 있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